같아서 다시 할게. 야, 너 한번 해볼래?
아니, 아니.
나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.
그, 이거,
응. 이거 데이터 안 든 게임이잖아.
이거 포도 이거 먹을래?
어, 그래?
응. 됐어.
한, 너 이거 잘해?
음, 패드도 잘해.
응. 폰으로는 못해?
폰?
응.
음, 보통?
예. 너가 못하는 게임은 뭐야?
여기 거의 밥상이다.
응. 피크닉 온 거 아니야? 왜 맞지?
응.
피크닉이 뭔지 알아?
응.
뭔데?
음료수.
<laughs> 아니, 이 음료수.
응.
너 피크닉이 여행 가는 거, 주시에 가면서 여행 가는 거잖아.